부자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돈의 가치가 줄어들어 점점 가난해지는 시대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일도 모르는 게 인생인데 먹는 것, 입는 것, 허십고 안 먹고 절약하고 아끼다 죽으면 너만 손해 아니냐? 죽고 나면 자식들이 빈둥거리면서 헛되이 다 날려버리고 너무 불쌍한 경우도 주변에 여럿 있다. 돈이란 게 아낀다고 부자 안 된다. 그냥 주어진 삶 동안 겸손하게 선한 마음으로 불행한 사람들에게 본인 능력껏 도우면서 기쁘게 짧은 인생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진정으로 잘 사는 게 아닌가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다 맞는 말입니다. 잘 먹고 잘 살려고 아끼고 아껴가며 돈 벌고 있는데 갑자기 비명횡사하면 손해지요. 근데 그렇다고 가만히 있거나 빠듯한 삶을 살아가면서 불평불만 갖는다고 달라지는 게 있을까요? 난 욕심 없어. 평범하게 사는 거 말고는 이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많죠. 여러분, 평범의 기준이 뭔가요? 그 평범한 삶이 쉬운가요? 그 평범의 기준을 한번 볼까요? 일단 서울 강남이 아니더라도 지방의 아파트 한 채는 자신의 명의로 있어야 하고 자동차도 한 대 있어야 하죠. 서울 강남이 아닌 다른 지역이나 지방 광역시만 살더라도 아파트 34평 기준 신축은 10억 가까이 합니다. 신축은 못 살더라도 10년 이내 구축이라도 학군이나 교통망을 기준으로 해서 보면 5, 6억은 기본값입니다. 그 다음 자동차는 중형차 정도는 되어야 하죠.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집값, 차값 등 고려하면 40, 50대 필요한 자산은 평균 7, 8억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냥 평범하다는 정도도 이 정도는 필요하겠지요. 사실 요즘 시대엔 평범하기도 힘든 세상입니다. 그렇기에 모두 부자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아닐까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돈에 대한 가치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가치관이 형성되어 있지 않으면 부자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월급이든 부업이든 일단 수입이 있으면 이걸 써야 하는 또는 쓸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하면 돈 모을 수 없습니다. 절대 죽어도 돈을 모으지 못합니다. 내가 벌어들인 소득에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필요한 곳에 소비하고 나머지는 종잣돈을 모아서 이걸로 열심히 투자 공부해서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를 계속해야 자산이 늘어납니다. 노동소득만 소득이 아닙니다. 자산소득도 소득입니다. 어떤 분은 주식이나 부동산을 불로소득이라고 욕하고 비난합니다. 운이 좋아 한두 번 맞춰서 돈을 벌 수는 있죠. 하지만 그것은 여기저기 자랑하다 결국 금세 소비하고 없어집니다. 대부분 주식이나 부동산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정말 많은 공부와 실패의 연속이었고 자기만의 노하우를 갖춘 후에 부를 이뤘습니다. 부동산도 수많은 지역에 발품을 팔고 조사하고 위험을 무릅쓰고 투자하며 맘고생도 심했을 겁니다. 절대 불로소득이라고 헐뜯으면 안 됩니다. 부자를 욕하는 사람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 부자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돈 잘 모은 사람과 못 모으는 사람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돈을 못 모으는 사람들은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집안이 어렵거나 소득이 너무 적은 상황이 아닌데도 돈을 모으지 못하는 것은 대부분 습관 문제입니다. 돈은 벌 수 있는 때가 정해져 있고 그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지금 모을 수 없는 사람은 나중에도 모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습관이 있지만 경제에 관해서 너무 무지합니다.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전문적인 경제 용어를 알아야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너무 기초적인 경제 상식이 없습니다. 금리가 오르고 내리는 게 뭘 의미하는지도 잘 모릅니다. 두 번째는 적은 돈도 모으지 못합니다. 적은 돈 모아서는 집을 못 사는 줄 압니다. 어차피 한 달에 몇십만 원씩 모아봐야 인생 나아질 것 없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지금 조금씩이라도 모으지 않으면 나중에 돈을 잘 벌어도 모으지 못합니다. 돈은 직장에서 직급이 올라가 월급을 많이 받거나 장사나 사업이 잘 될 때 등 언젠가 따로 모으는 게 아닙니다. 세 번째는 인내심이 없어도 너무 없습니다. 글이 조금만 길어도 끝까지 못 읽고 영상도 1, 2분만 넘어가면 못 참습니다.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자신이 좋아하는 게임을 할 때뿐입니다. 인내심이 부족한 사람은 어떤 자기 개발도 못합니다. 독서든 운동이든 다 최소한의 인내심이 있어야 잘못된 습관을 개선할 수 있는데 그걸 못합니다. 네 번째는 실행력이 부족합니다. 맨날 말로만 세상 모든 일을 혼자 다 합니다. 세상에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저거 나도 옛날에 생각한 건데 라고요. 아이디어는 자주 말하지만 실천하지 못하고 어쩌다 시작해도 중간에 쉽게 포기해버리고 말죠. 다섯 번째는 자신에게 관대하고 남에게 엄격합니다. 다른 사람 문제는 칼같이 지적하면서 본인 잘못엔 부처처럼 관대합니다. 대기업 걱정, 연예인 걱정할 시간 있으면 본인 걱정부터 먼저 해야 하는데 이곳저곳 오지랖 다 부리고 살아갑니다. 이와 반대로 돈을 잘 모으는 사람들은 일단 절약이 생활화되어 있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그 안에서 계획된 소비와 가성비 좋은 물건을 찾게 되는 습관이 있습니다. 돈을 왜 모아야 하는지 목표가 분명하고 돈을 모으기 위한 세부적인 계획도 세워두죠. 이렇게 목적과 기간, 세부적인 계획 등을 세워두면 자신의 욕구를 조절할 수도 있고 이런 습관이 몸에 밴다면 계획했던 종잣돈 모으기와 내 집 마련은 쉽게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부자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기본적으로 부자가 되는 단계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종잣돈 모으고 그 종잣돈을 기반으로 내 집을 마련하고 이후에는 재테크를 통해 자산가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유산을 많이 받거나 사업을 통해 부자가 되는 경우를 빼고 대부분 이러한 경로를 통해 부자가 됩니다. 즉, 종잣돈을 모아 내 집을 마련하고 그 후에도 계속해 돈을 모아 재테크를 하면서 자산가가 되어가는 방식이죠.
대부분 사람들은 이런 단계를 무시한 채 처음부터 3단계로 건너뛰어 재테크부터 시작하거나 얼마 되지 않은 종잣돈으로 무리하게 집을 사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재테크는 안 되고 부자는커녕 하우스 푸어와 같은 빚에 허덕이는 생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라면 더 늦기 전에 돈 관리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한 단계씩 느린 듯 올라가지만 결국 원하는 부를 쌓아가는 부자들의 방법으로 바꿔야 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한 돈 관리법은 자신의 자산 상태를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최소 1년에 한 번 정도는 자산 상태를 파악해 전년 대비 늘었는지 줄었는지 따져보며 자산 관리 계획을 새롭게 세워야 합니다. 부자들은 돈에 관해서는 엄청나게 억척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어렵고 억척스럽게 돈을 벌었고 깐깐한 소비가 몸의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부자가 되고 싶어 하지만 그들의 억척스러움을 따라 하기를 싫어합니다. 그저 편하고 빠른 방법으로 부자가 됐으면 하는 바람뿐입니다. 돈 관리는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부자들이 했던 것처럼 자신의 상황을 자세히 파악하고 적절한 생활비를 유지하면서 목표를 위해 돈을 모으는 것이 그 출발점입니다. 그렇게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부자의 길에 이르는 길에 다다르지 않을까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하겠습니다.